여기는 덕주 야영장입니다. 덕주 야영장 한 바퀴 쭉 돌아보겠습니다. 새벽에 비가 와서 촉촉합니다. 여기 개수대 있고요. 여기 덕주 야영장의 장점은 여기 이렇게 용소가 깊은 용소가 있습니다. 물놀이하기 최고입니다. 여기 낮은 데도 있고요. 여기 깊은 데요. 나무 끝내주죠? 여기는 진짜 시원합니다. 한여름에도 여기는 추울 정도예요. 바이크 캠퍼. 여기가 주차장, 여기도 주차할 수 있고요. 덕주 야영장은 주차하기도 좋아서, 여기 화장실, 바이크 캠퍼네요. 멋있다. 서울에서 왔네요. 오, 힘들어. 오토바이 봐. 응? 오토바이.
오, 멋있다.
덕주 야영장 화장실. 덕주 camping ground toilet. 덕주 camping ground toilet. Camping ground. 여기도 주차장도 있고, 요 위에가 이제 또 야영장입니다. 캠핑 사이트들이, 여기 텐트도 하나 있네요. 여기 주말에는 꽉 차는데. 덕주 야영장. 이쪽 가볼까? 아이고. 분리수거장. Recycling area.
계곡물 소리 들리고요. 개수대도 있고. 좋죠? 아, 새소리도 들리고. 아, 진짜 상쾌합니다. 아유. 야, 캠핑 사이트가 굉장히 많죠? 데크들이 그냥 엄청납니다. 아, 이 텐트 하나 있네. 조용합니다. 조용한 산속. 그랜저 SM6. 규모가 엄청나죠? 야, 진짜 야영장 중에 진짜 최고가 아닐까. 덕주 야영장 진짜 최고입니다, 최고. 규모가 엄청납니다. 빨리 와이. 아, 동생과 지금 아침 산책 중입니다. 지금 시간은 5시 정도 됐습니다.
제 동생이 아침에 굉장히 일찍 일어나요. 한 4시 반이면 일어납니다. 그래서 저도 일찍 일어나는 편인데, 저는 보통 한 6시에 일어나는데요. 동생 때문에 더 일찍 일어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하루가 엄청 길어요. 그냥 뭐 산책하고 뭐 하고 뭐 해도, 수영하고 뭐 해도 10시. <laughs> 또 한참 뭐 하고 이것저것 해도 2시. 하루가 진짜 한 2, 3일 같아요. 그래서 보통 한 6, 7시 정도? 8시 정도면 잡니다. 한 바퀴 돌았네요. 덕주야영장. 여기는 피크닉 존. 피크닉 존 한번 볼까요? 으이야. 피크닉 존은 그냥 당일치기 간단하게 그냥 피크닉 하는 존입니다. 야. 네, 마치겠습니다.